결혼운이 들어왔고 문서가, 결혼 문서가 들어와 있기 때문에 결혼도 추진을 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삼재라도 상관없어요. 네.
좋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천수암 홍화아씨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 오늘도 신점으로 한번 운세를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서 어, 이어서 토끼띠 분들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의 운세를 한번 또 한번 알아볼 건데요.
네. 네. 음. 네.
알아보기 전에 앞서서 토끼띠 분들 이십사 년도 연말까지 좀 어떻게 마무리가 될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음. 갑진년에 토끼띠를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나쁘지 않았어요.
네. 네.
음. 근데 또 힘드신 분들도 당연히 있겠죠.
음.
어, 그렇지만은 을사년에는 조금 삼재가 들어오더라도 어, 나쁘지 않아요.
네. 음.
괜찮아요.
음.
그리고 삼재에 대해서 너무 예민하게 생각도 안 하셔도 되고, 만약에 삼재가 너무 걱정이 된다 하면 신년 운세 보셔가지고 뭐 홍수매기를 하신다거나 하시면은 하나의 방법이 되죠. 음.
오케이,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본격적으로 이천이십오 년도 을사년에 어떤 운세를 가지고 있을지 알아볼 건데요.
네. 네. 네.
자, 첫 번째로 구십구 년생 스물여섯에서 스물일곱 되실 기묘생 분들.
음. 자, 이제 일곱 수예요. 일곱 수이기 때문에 뭐, 어, 하나만 더 뽑을게요.
네.
길문이 다 열렸다고 하시니까, 길문이 열렸다는 말은 좋은 말이에요.
네. 음.
내가 사방팔방 동서남북을 가더라도 내가 여기서 인정을 받고 저기서 인정을 받고 여기서 돈을 벌고 저기서 돈을 벌고 그런 한 해운년이 된다고 하시고, 그 다음에 어, 토끼띠 자체만으로 봐서는 액운이 좀 많은 띠 중에 하나거든요.
네. 음. 네.
근데 삼재라 하더라도, 들어오는 삼재라 하더라도 문서를 잡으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어, 운기가 나쁘지 않다라고 말씀하시거든요. 음, 힘내시고. 음.
좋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서른여덟에서 서른아홉 되실 정묘생 분들입니다.
네. 네, 정묘생. 어, 여기는 음. 자, 이제는 아홉 수예요.
네.
아홉 수에 들어오는 삼재가 꼈단 말이죠.
음.
그러면 이거를 잘 넘어가시는 분들은 잘 넘어가실 거고, 또 못 넘기고 죽어라 죽어라 힘들어 죽겠다, 왜 나만 힘들지?
네. 음.
라고 말이 나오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이분들은 꼭 홍수마기 하시고 액마기를 좀 하셨으면 좋겠고요.
네. 네.
미리 알고 넘어가면 훨씬 더 내가 어, 닥치는 일에 방어를 할 수 있고 대책을 세울 수가 있으니까.
음.
그리고 이분들이 이게 뭔가 정신적으로 굉장히 힘들대요.
음.
음, 힘들어지는 해운년이니까 어, 조금 운동을 하시거나 취미생활을 좀 가지시면 훨씬 더 그걸 떨쳐내기가 쉬울 것 같고요.
네. 음.
그 다음에 여기는 어, 직장 변동, 사업, 사업에 문서가 있다고 하시거든요.
네.
음, 사업하시는 분들이 이제 내가 삼재인데 사업을 시작해도 되나요?
음.
라고 하시는 분들이 꽤나 계시거든요.
네.
괜찮아요. 어, 잡으셔도 돼요.
어.
문서운이 있으니까 잡으셔도 되고, 그 다음에 어, 결혼운, 결혼운, 음, 결혼운이 들어왔고 문서가, 결혼 문서가 들어와 있기 때문에 결혼도 추진을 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나쁘지 않아요.
삼재로도 상관없어요. 네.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칠십오 년생 쉰 살에서 쉰하나 되실 을묘생 분들입니다.
네. 음, 을묘생들. 이분들도 참 안 풀려요.
네.
<laughs> 진짜 안 풀리는 띠, 띠인데 나이도 마찬가지고, 어, 이분들은 일단은 내 고집을 좀 내려놓으시고, 어, 남의 말을 귀 기울여 줄 수 있어야 되고, 귀가 좀 뚫려야 되는 해운년이래요.
네. 음. 음. 음.
어, 그래서, 어, 이제 나이 자체가 이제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은 정년이 다가오잖아요.
네. 그쵸.
정년이 다가오면 내가 뭘 해서 먹고 살까라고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또 많이들 오시거든요.
음.
근데 뭐 완전히 바, 바꿔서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이 사업을 하셔도 되시는 분들도 있고, 그러신 분들은 하셔도 되고, 직장에서 퇴직을 하고 나서 또 다른 직장으로 옮겨가는 것도 보이거든요.
네.
음, 그래서 어, 이동수, 그 다음에 어, 이동수가 지금 많이 들어와 있어요, 이분들이. 그래서 이동을 하시면 훨씬 더, 어, 좋은 해운년이 될 것 같아요.
어, 좋습니다.
네, 네, 네.
자, 마지막입니다. 육십삼 년생 예순두 살에서 예순세 살 이제 되실 계묘생 분들입니다.
음. 네. 자, 여기는 희노애락?
네.
희노애락을 안고 사시는 분들이 많다라고 하시고요.
네.
어, 그러니까 말하자면 극과 극이다라고 하시거든요.
네. 음.
그러니까 좋은 일이 있으려면은 엄청나게 좋은 일이 들어올 것이고, 또 안 좋은 일이 들어오려면 좀 많이 집안에 우환이 있다거나 그렇게 들어온다고 하시고, 그다음에 이분들은 조금 건강, 건강 조심하시래요.
음. 네. 네.
근데 또 나이 자체가 또 아무리 백 세 시대라고 하더라도 또 건강해야지 백 세까지 살잖아요.
네. 음.
근데 이분들은 조금 병원 신세, 병원을 가서 좀 검사도 좀 해보시고, 어, 그리고 또 지금까지 미뤄왔던 뭐 건강검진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도 한번 을사년에는 마음 먹고 한번 가보시길 바랍니다.
음. 네. 네.
건강주의 하시래요. 네.
좋습니다. 자, 토끼띠 분들 여기까지 신점으로 운세를 다 봤을 때, 어, 선생님께서 보셨을 때 토끼띠와 삼재 또 연관성을 보고 평가를 한번 해주셔야 되잖아요.
네. 네.
토끼띠 삼재 좀 어떨까요?
토끼띠는 지금 들어오는 삼재라도 괜찮아요.
네.
나쁘지 않고요.
음.
어, 너무 걱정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네.
댓글도 보면 내가 너무, 내가 좋다고는 했는데 난 너무 힘들어요.
음.
이런 댓글도 많거든요. 한 번씩 보면.
네.
근데 사주팔자가 다 틀리기 때문에 이건 전반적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기 때문에 개인이 궁금하시고 내 사주가 궁금하시면 이제 저한테 물어보셔도 되고 전화점사도 가능하니까 그렇게 해서 넘어가시면 좋으실 것 같고.
뭐 시청자분들한테 강요는 아니지만 한번 권유는 좀 해볼 수 있, 있을 것 같아요.
그쵸. 음.
왜냐면 삼재풀이라는 게 되게 어떻게 보면 합리적인 또 가격, 가격이기도 하고 또 그죠, 방법이기도 하기 때문에 자, 그래서 권유를 좀 드립니다.
음. 방법이에요. 네. 음. 네. 음.
일단 토끼띠 분들 삼재풀이 하시기 전에 운세 영상 이거 보시고 좋은 정보 많이 얻어갔으면 좋겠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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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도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